네, 안녕하십니까. 답답한 종목 쉽게 풀어서 얘기해주는 강혁입니다. 자, 오늘 한미반도체 휴일임에도 한번 보려고 하는데, 일단은 우리가 이 한미반도체가 지금 반도체 실적에 따라서 움직임이 좀 나온다라고 보긴 좀 힘들 수 있어요. 왜냐면은 한미반도체는 지금 하반기에 실적이 그렇게 좋지 않습니다. 좋게 나온 게 아닌데도 급등세가 이어지고 있죠. 요거는 이제 글로벌 이 반도체의 수급이 이제 많아지면서 좀 이제 같이 상승이 나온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하반기에는 좀 실적이 개선이 크게 될 것이다 라고 보면서 이렇게 주가가 상승을 하고 있는 건데요. 특히나 반도체 하면은 우리나라 이 K 반도체에 대한 기대감이 굉장히 큰 게 사실이고요. 그리고 게다가 지금 이 미국과 중국의 요 패권 전쟁으로 인해서 계속 뭐 기술력이라든지 이런 유출에 대한 부분이 견제가 되고 있는데, 그 중에서 이제 화두가 되는 게 뭐죠? 그쵸? 바로 이 반도체 장비에 대해서 중국산을 쓰지 않기 위해서, 또 중국으로 수출하지 않기 위해서 어떻게 하죠? 계속 규제를 가하고 있거든요. 그 규제가 사실 이번 연도 10월에 또 만기가 됩니다. 그로 인해서 아마 또 내용이 이제 나올 것으로 보고 있고, 사실 이에 따른 미국에서의 입장을 얼마 전에 발표를 했어요. 뭐라고 했냐면 이제 또다시 이제 10월 달에 만기가 올 텐데, 대만과 그리고 우리나라의 이 반도체 장비에 대한 또 뭔가 중국산만 이렇게 규제가 될 수 있도록 뭔가 또다시 새로운 규제를 발표하겠다라는 내용이 나오면서 우리나라 반도체 종목들이 이렇게 좀 훈풍이 들어오는 그런 상황이 나왔고요. 또 세계적인 그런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라든지 이런 내용들로 인해서 지금 움직임이 나오고 있는데, 자, 그렇다면은 우리가 결국 궁금한 거는 한미 반도체로 수익을 어떻게 만들어 갈 수 있냐가 가장 궁금할 거라 저는 생각이 듭니다. 여기서 과연 상승이 더 나올 수 있을 것인지 아니면은 이렇게 또 조정의 흐름이 나올 것인지는 조금 더 두고 봐야 되는데, 그렇다면은 어떤 내용을 두고 봐야 되는지 제가 핵심 내용만 딱 들고 왔기 때문에 요거 한번 빠르고 쉽게 설명을 한번 드려볼게요. 자, 일단 그러면 준비된 내용 먼저 보시면은, 자, 지금 나와 있듯이 하반기 실적 호실적 전망 이렇게 나오면서 목표가를 상향한다라는 증권사의 리포트가 그렇게 나왔던 모습인데, 결국에는 상반기는 좀 저조했지만 하반기는 높은 실적이 올 것이다 라고 6월 1일부터 이렇게 내용이 나왔습니다. 하반기 시작부터 이렇게 내용이 나오면서 상승세가 이어지고 있는 그런 모습인데, 일단은 하반기 실적이 저조했음에도 상승이 나오고 있어요. 자, 그러면은 그 내용을 뒷받침할 만한 내용이 뭐냐 있냐면, 일단은 한미반도체는 10대 장비 기업의 반도체 장비 기업으로 이렇게 선정이 될 정도로 굉장히 이제 이름이 있는 기업 중에 하나고 기술력을 인정받은 기업 중에 하나거든요.
제가 왜 이 내용을 먼저 말씀드리냐면 요 뒤에 내용을 이해하기 위해서입니다. 바로 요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입니다. 보시면은 거의 뭐 한미 반도체랑 주가 흐름이 비슷한 게 보이시나요? 그쵸? 이렇듯이 지금 거의 뭐 우리 한미 반도체 같은 경우에는 미국의 이 중요 반도체 지수를 따라간다라고 보시면 되고, 그리고 엔비디아, 그쵸? 엔비디아의 요 지수를 같이 따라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최근에 엔비디아 이 미국 반도체 ETF 차익 실현 매물들이 많이 나오면서 같이 이렇게 빠지는 모습 나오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단기적인 고점을 찍었다라고 지금 서학개미들은 판단을 했고, 엔비디아 주가에 대해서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이제 갑을론박을 펼치고 있는 그런 상황이다. 그러다 보니까 반도체의 하락을 베팅하는 그런 내용들이 나오고 있는데, 뭐 물론 상승이 나올 때 같이 상승을 하는 거 좋은데 또 개별적인 호재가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조금 더 그런 내용들에 집중을 해봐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왜 개별적인 내용에 집중을 해야 된다라고 말씀드리냐면, 물론 큰 움직임은 요 엔비디아 아니면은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를 좀 추종해서 움직이는 흐름이 나올 수 있는데, 여기서 뭔가 이제 더 빠지더라도 사실상 한미 반도체에 대한 또 뭔가 호재가 나온다면은 사실 요렇게 좀 지수를 방어하는 그런 흐름이 나올 가능성이 크다라고 저는 보고 있는 겁니다. 그 중에서 이제 중요하게 봐야 될 부분, 아까 말씀드렸지만 반도체, 중국 반도체 공장 내 장비 반입 기준 마련한다, 한미, 이렇게 해서 내용이 나와 있죠. 그러니까 한마디로 우리나라 이제 대표적인 삼성, SK 기업들이 이렇게 숨통 트이나라는 내용으로 이렇게 내용이 나온 건데, 자, 규제 상향 조정한다라는 내용이 나와 있죠. 자, 10월까지 한시적으로 적용한 대중국 반도체 장비 반입 규제 유예를 1년 단순 연장을 했었는데, 자, 요거를 이제 이번 연도에 또다시 연장을 또 한다든지 아니면은 뭔가 요런 내용에 대해서 발표를 한다. 여기 보시면은 미국 측도 반도체 공급망 차질이 없어야 한다는데 인식을 같이 하고 있고, 그에 따라서 뭔가 장비 공조 안 되거나 이렇게 하면은 뭔가 문제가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그에 따른 요런 내용들이 이제 나올 것으로 보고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10월 후에도 상당 기간 연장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다. 반도체 규제 유예 장기 연장은 물론 국내 반도체 기술 기업의 기술 업그레이드 가능성도 열어놓고 있는데 긍정적인 전망.
이런 식으로 이제 내용이 나오고 있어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에 따른 확정적 내용이 나오면 어떻게 된다고요? 한미반도체 더 가겠죠. 그러니까 지금은 팔 때가 아니라 여기서부터는 이 미국과 중국 그리고 그와 관련된 뭐 대만에 따른 흐름을 우리도 같이 봐야 된다라는 거예요. 반도체 상황을. 그러니까 한미 반도체를 보시는 분이라면은 그렇게 하셔야 되고, 특히나 반도체 종목들 들고 계신 분들이라면 더더욱 이런 지수들을 따라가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 제가 이제 내용 나올 때마다 여러분들께 업데이트를 해서 저한테 이제 필요하다라고 이제 요청을 해주시는 분들께 제가 이 상세 자료에 대해서 지금 여의도 증권가 쪽에서 이렇게 리포트 나올 때마다 여러분들께 안내를 해드리고 공유를 해드리고 있어요. 사실상 요 내용들 직접 찾아보지 않는 이상은 사실 찾기도 힘들고 리포트 찾아보시는 분들 잘 없잖아요. 하나하나. 그러다 보니까 저한테 이제 요청을 해주시는 분들이 많은데, 요청을 해주시는 분들한테 제가 요 기업 분석 자료 보내드리고 있고, 여기 안에 보시면은 매수 매도 타점까지 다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25,000원대에 만약에 들고 계시다 그러면은 여기 밑에 내려가면은 추가 매수 할 수 있는 그런 시점이 한번 더 오니까 요때 추가 매수를 조금 더 하시고 어느 순간에 매도를 하셔라 라는 내용까지 담겨 있는데, 요거 받으시는 방법 간단합니다. 4259-1633 번호로 저한테 한미 반도체 한미 그리고 구독자라는 표시에서 구독이라고 좀 같이 보내주세요. 그러면은 제가 이 한미 반도체 기업 상세 자료에 대해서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번호 저장해 두셨다가 내용들 그리고 급등락 나올 때마다 궁금하시는 분들 계속 보내주시면은 제가 갱신된 내용 안내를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4259-1633 번호 꼭 저장해 두셨다가 한미반도체 구독이라고 매번 보내주시면 제가 요 내용 보내드릴 테니까 꼭 기업 상세 자료를 통해서 꼭 큰 수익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다음으로 6월 달에 무조건 사야 되는 종목 하나를 들고 왔는데요. 오늘 또 6월 달 무조건 사야 되는 종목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로봇에 관련된 종목이고요. 로봇 하나만, 오로지 하나만 팝니다. 로봇 올인원 종목입니다. 모든 것들이 이 로봇 하나만을 위해서 개발을 하고 있고 또 뭔가 부품을 생산하고 있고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최근에는 해외 매출로도 주력이 생기고 있습니다. 가속화가 되고 있기 때문에 지금 매출이 굉장히 이제 급격하게 상승을 하고 있다 라고 보여지는데, 일단은 그 내용들 지금부터 자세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근데 그 전에 앞서서 제가 이제 5월달 종목으로 여러분들께 이렇게 좀 소개를 드렸던 거 다들 기억을 하실 거예요. 자, 보시면은 5월달 무조건 사야 되는 종목이라고 해서 제가 언급을 한번 드렸는데, 요 종목 오늘은 공개를 지금 한번 해드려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국내 초정밀 감속기 국내 점유율 1위 기업이라고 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자, 바로 요 종목이 어떻게 됐냐? 바로 해성 TPC라는 종목이었습니다. 자, 한번 비교해서 보여드릴게요. 차트 보시면은 정확하게 똑같나요? 차트 정확하게 똑같죠? 그리고 바닥권에서 이렇게 말씀을 드려서 상한가를 기록했습니다. 5월달 딱 마지막에 상한가를 기록했고 아직까지도 상승 여력이 충분히 남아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이런 식으로 매달 매달 좀 급등이 나올 수 있을 만한 종목을 선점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께 이렇게 또 매달 매달 잡아야 되는 종목으로 안내를 드리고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은 영상 마지막에 또 신청하시는 방법 나와 있으니까 그대로 신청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 문자 주셔서 요 상한가 종목 해성 TPC 5월 종목으로 상한가 드신 분 다들 축하드리고, 또 대응을 이제 필요로 할 겁니다. 왜냐면은 이렇게 바닥권 행보하다가 결국에는 공시 나오고 급등 나오고 하는 거 다들 아시죠? 그러면서 올라갔던 게 레인보우 로보틱스, 삼성 등이 없고 이렇게 올라갔었는데, 마찬가지로 아직까지 구간이 그렇게 많이 오른 구간 아닙니다. 해성 TPC 이제 시작인 구간이고 여기서부터 얼마나 더 올라갈 수 있을지는 내용들 보면서 그때그때마다 이제 대응을 해나가는 부분이기 때문에 출발이 좋다. 출발이 30%로 출발을 했으니까요. 자, 이제부터는 조금 더 큰 수익 바라보면서 혹시나 중간중간에 대응 어렵다, 빠지는데 어떻게 해야 되나 궁금하신 분들은 마지막에 오픈해드리는 번호로 이 해성 TPC라고 보내주시면은 제가 아, 이거 종목 받으셨던 분이구나 라고 생각을 하고 대응 전략에 대해서 또 말씀을 드릴 수 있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은 6월달 잡아야 되는 종목 지금부터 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전에 최근에 로봇에 대한 매출이 굉장히 이제 많이 올라온다라는 사실을 여러분들은 좀 보셨던 분들은 아실 거예요. 근데 그 중에서도 최근에는 이 대형 대기업들이 지금 로봇에 대한 굉장한 이제 개발이라든지 아니면은 공장을 만든다거나 이런 식으로 업무 협약 체결한다거나 기술을 적용한다거나 이런 내용들이 굉장히 많이 나와요. 그러면서 지금 굉장히 이제 빠르게 진행되고 있는 로봇 기업들은 두 자리 매출 성장이 시작되었습니다. 시작이 되었고, 지금 보시면은 매출이 2년 사이에 34% K로봇 폭발로 성장하기 시작했다. 그러니까 그만큼 기술력이 뛰어나기 때문에 한번 알려지기 시작하니까 어떻게 된다고요? 굉장히 빠르게 지금 기술력을 인정받고 수출이 시작되고 있다고요.
보여지시나요? 자, 지금 보시면은 삼성, 현대차도 특허 기술 2배나 늘었고 유럽 진출, 유럽 시장에서 진출을 했고, 현대 같은 경우에는 중국에서 산업용 로봇 첫 생산까지 시작이 됐습니다. 그 말이 뭐냐면 이제부터는 이 로봇 또한 마찬가지로 본격적으로 매출이 잡히기 시작했다라는 거예요. 그렇다면 지금부터는 진짜 매출이 확실하게 나오는 종목들은 아까 보셨다시피 정말로 빠르게 주가가 올라갈 수 있는 또 한 번의 기회가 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특히나 글로벌 인력 부족으로 인해서 지금 노동 대체제로 로봇 산업이 계속 떠오르고 있거든요. 그 말이 뭐냐면 뭐 물론 그에 따른 법안이 있어야 된다 뭐다 뭐다 하지만 결국에는 로봇이 필요하다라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쵸? 자, 그렇게 되다 보니까 앞으로 이 로봇 시장이 굉장히 많이 성장할 텐데, 그러면 로봇 시장에서 빼놓을 수 없는 부품들이 많이 있어요. 그 중에서도 바로 오늘 소개드릴 종목은 국내 유일하게 이 모션 제어하고 에너지 제어까지 다 들어가는 그런 핵심 부품을 만드는 기업인데, 사실 이 기업이 국내 유일하게 기업입니다. 국내 유일 생산하는 기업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사실 이 부분까지 오늘 말씀을 드릴까 말까 했는데, 요 대기업에서도 지금 컨택이 들어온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대기업에서 만약에 여기 투자 나온다는 소식 들어오면 어떻게 되죠? 그쵸? 레인보우 로보틱스 보셨잖아요. 급등에 급등에 급등을 간다고요. 지금 저번처럼 차트도 따서 들고 왔는데 보시면은 이제 골든 크로스 나오고 조정 거쳐가는 구간 나오고 있습니다. 저번에 해성 TPC 종목도 비슷했죠. 마찬가지로 지금 이제 시작된 종목이기 때문에 우리가 6월달 꼭 잡아놔야 된다고 말씀을 드리고, 지금 로봇 같은 경우에는 매출이 이제 역성장이 이루어지고 있기 때문에 지금부터는 이 로봇 사업 중에서도 진짜로 매출이 많이 나오는 그런 기업들은 나중에 결국에는 엄청나게 상승이 많이 나올 거예요. 이번에 에코프로나 에코프로 BM처럼. 그쵸? 자, 그렇게 상승할 수 있는 종목에 대한 차트까지 이렇게 제가 대략적으로 좀 들고 와봤고요. 자, 그리고 그 내용들 또 뭐가 있냐면 아무래도 이 로봇 하면은 스마트 팩토리죠. 공장 자동화에 대한 부분들, 그런 부분들이 이제 삼성, 현대 쪽에서도 굉장히 이제 많이 관심을 가지고 있고, 지금은 그와 관련된 공장이 지금 지어지고 있는 곳도 있습니다. 이제 시범적으로 지어지고 있는 곳도 있는데 거기에 들어가는 핵심 장치를 만드는 기업이라고요. 지금 소개드리는 이 기업이.
그러다 보니까 사실 매출이 지금 벌써 작년보다 올해 2배 이상 성장을 했고요. 정확한 수치 말씀드리면 검색이 될 수도 있는데 일단은 한 100% 이상은 넘었습니다. 영업이익이 작년 대비해서 100%가 넘는 그런 실적이 지금 나오고 있고, 사실 미국이랑 유럽 쪽으로, 그러니까 한마디로 해외 쪽으로 수출이 지금 굉장히 확대가 되고 있어요. 핵심 장치에 국내 유일하게 되는 부분이지. 근데 대기업에서도 관심을 가지고 있지. 그러니 미국, 유럽 쪽에서도 수출을 안 가져갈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그런 종목을 오늘 소개를 해드리고 있는 겁니다. 자, 다시 한 번 더 차트 보여드릴게요. 바닥권에서 분명 골든 크로스가 나왔고 지금 진입이 딱 적당한 시점에 나와 있는 국내 유일 핵심 부품을 가지고 있는 로봇 모션 에너지 제어 부품 기업입니다. 자, 이 기업 매출 지금 작년 대비 2배 성장했고요. 그 다음 내년도에는 얼마나 더 성장할 수 있을지 몰라요. 왜냐면은 해외 매출이 또 잡혀 나가고 있기 때문에. 자, 아시겠죠? 자, 그래서 6월달 무조건 잡아야 되는 종목 받는 방법 간단합니다. 010-4259-1633 번호로 부자라고 남겨주세요. 나는 수익이 지금 급하다, 혹은 종목이 없어서 뭔가 종목을 잡아야 되는데 꼭 수익 크게 나는 종목 잡고 싶다, 이번에 해성 TPC처럼 상한가 가는 종목 나도 잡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4259-1633 번호로 문자 부자라고 남겨주시면은 제가 요 종목 바로 보내드려서 여러분들이 잡을 수 있도록 한번 도와드려 볼게요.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벤트로 준비를 한 종목이기 때문에 신청하시는 대로 바로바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필요하신 분들은 부자라고 꼭 남겨주셔서 6월달도 꼭 수익 보는 그런 한 해 한 달 되셨으면 좋겠습니다.